같이 먹으면 효과가 좋아지는 초콜릿과 궁합이 좋은 과일 여덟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일. 딸기. 딸기는 초콜릿과의 조합에서 가장 유명한 과일 중 하나입니다. 딸기의 상큼한 맛과 초콜릿의 달콤한 맛이 완벽하게 어우러져 환상적인 맛을 선사합니다. 특히 다크 초콜릿과 딸기의 조합은 항산화 작용이 풍부한 영양소들을 섭취할 수 있는 좋은 방법입니다. 이. 바나나. 바나나는 초콜릿과 매우 잘 어울리는 과일입니다. 바나나는 부드럽고 달콤한 맛을 가지고 있으며 초콜릿과 함께 먹으면 상호작용하는 맛이 더욱 풍부해집니다. 바나나와 초콜릿을 함께 사용하여 만든 스무디, 케이크, 파이 등 다양한 디저트를 즐길 수 있습니다. 삼. 블루베리. 블루베리는 초콜릿과의 조합에서 놀라운 효과를 발휘합니다. 블루베리는 강한 항산화 성분을 가지고 있으며 초콜릿과 함께 먹을 때 그 효능이 배가 됩니다. 특히 다크 초콜릿과 블루베리의 조합은 건강한 심장과 피부, 뇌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. 사. 오렌지. 오렌지는 초콜릿과 함께 먹으면 상큼한 맛을 더해주어 극상의 조합을 이룹니다. 오렌지 껍질을 갈아 섞어 다크 초콜릿에 넣거나 오렌지 즙을 이용한 초콜릿 퐁듀를 만들어 볼 수 있습니다. 이러한 조합은 신선한 과일의 향과 달콤한 초콜릿의 맛이 어우러져 색다른 맛을 선사합니다. 오. 체리. 체리와 초콜릿은 매력적인 조합을 이루는 과일 중 하나입니다. 체리의 상큼하고 달콤한 맛은 초콜릿과 더불어 부드러운 맛을 만들어냅니다. 특히 체리와 다크 초콜릿을 사용한 케이크, 무스, 트러플 등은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는 디저트 중 하나입니다. 육. 키위. 키위는 초콜릿과의 조합에서 독특한 맛을 선사합니다. 키위의 상큼한 맛과 초콜릿의 달콤함이 어우러져 이국적인 향을 만들어냅니다. 키위와 초콜릿을 함께 사용하여 만든 타르트, 케이크, 초콜릿 샐러드 등 다양한 디저트를 즐길 수 있습니다. 칠. 망고. 망고는 초콜릿과 함께 먹을 때 열대의 풍미를 느낄 수 있는 과일입니다. 망고는 초콜릿의 달콤한 맛과 잘 어울리며 함께 먹으면 상쾌한 뒷맛이 남습니다. 망고와 초콜릿을 사용하여 만든 아이스크림, 스무디, 무스 등 다양한 디저트를 즐길 수 있습니다. 팔. 코코넛. 코코넛과 초콜릿은 두 맛이 서로 상호 보완하는 조합을 이룹니다. 코코넛의 고소한 맛이 초콜릿의 달콤함을 중화시키며 동시에 고소한 향이 입안 가득 퍼집니다. 코코넛과 초콜릿을 사용하여 만든 바, 케이크, 마카롱 등 다양한 디저트를 즐길 수 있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